삼 부는 모험물이기 때문에 웬만한 전투는 명장면이라서 너무 뻔할까봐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것들로 선정했다. 모험의 시작을 알리는 장면이면서 처음에 둘의 생각이 달라 대치시키는 구도로 표현했다. 여행이 제대로 시작되기 전인데도 스탠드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긴박한 상황을 압둘과 조타로가 만들어냈고, 여기서 일반인들은 보이지 않는다는 설정으로 인해 특별한 인간이 아닌 이상 스탠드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두 번째 동료가 되는 카쿄인과 싸운 전투다. 이 장면이 명장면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카쿄인이 가지고 있는 신념을 조타로가 정면으로 부정하면서 자신의 신념으로 대받아치는 장면인데, 우리는 이 장면으로 조타로가 어떤 이유로 거친 행동을 하게 되었는지 납득할 수 있는 구실을 얻을 수 있었다. 아직 디오의 육아에서 벗어나지 못한 폴나레프가 압둘과의 대결에서 보인 모습인데, 아무리 지배를 당하고 있을지라도 캐릭터 특유의 유쾌함은 그대로 남아있었다. 그래서 폴나레프 하면 화장실과 계단, 그리고 이 움직임을 가장 많이 기억한다. 조셉 일행이 스트렝스를 만나러 갈 때쯤 저택에선 디오와 엔야가 대화를 하고 있었다. 이때 공포라는 주제로 나뭇가지처럼 뻗어나가는 대화는 평소 디오가 영생, 욕망 같은 인간이 살면서 지속적으로 고뇌하고 완벽하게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본인은 흡혈귀로서 초월할 수 있다는 것을 내비춘 장면이다. 그래서 짧았는데도 불구하고 디오의 생각을 조금이나마 엿볼 수 있었던 장면이다. 압둘과 조셉이 숙소에서 티비로 염청할 때 채널이 뒤죽박죽 돌아가고 그 안의 단어들을 조합하여 하나의 문장을 만들어 다음 스탠드 술사에 대한 실마리를 얻는다. 전투가 일어나지 않았던 막간에 불과하지만 디오가 계속 지켜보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장면이다. 카쿄인을 지칭하는 말들 가운데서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도넛과 레로레로를 많이 쓴다. 특히 레로레로는 정확하게 카쿄인으로 변장한 옐로 템퍼런스가 체리로 한 것인데, 이때 기묘한 카메라 줌인이나 정신이 나가버린 듯한 표정을 지은 채로 해서 명장면이 탄생할 수 있었다. 한번 봐주다가 기어올라서 한 손으로 머리를 잡고 다른 한 손으로 오라를 때려넣는데, 애니에서는 캐릭터의 얼굴이 찌그러진 형태로 구현되어 원작을 초월한 명장면이었다. 호러스와 제이가일이 상대 하나를 어떻게 보냈는지 이들의 계략이 돋보인 장면이라고 생각한다. 이때 운이 좋아서 폴나레프보다 더 큰 물고기인 압둘이 어장 안으로 알아서 들어와 잡은 격인데, 이 둘은 떨어지면 약해지고 합치면 서로를 보완해서 강해지는, 개개인은 점오에 가깝지만 스탠드 술사 두 명이 작정하면 한순간에 얼마나 강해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던 장면이었다. 조타로가 retire 당한 줄 알고 까불면서 지지가 말하는 이 장면은 긴박한 상황에서도 개그 포인트로 메타 발언한 대사다. 이 하나의 대사 때문에 휠 오브 포춘전을 절대로 잊을 수 없게 된 심플한 명장면이라 생각된다. 조셉 일행을 자신의 스탠드 범위로 유인하여 폴나레프와 호로스를 자기 마음대로 조작하는 엔야의 모습은 광기 그 자체인데, 아들이 죽어서 복수를 하기 위해 정신이 나가버린 건지 아니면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자 정신이 나간 건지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면서도 정상적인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다. 삼 부에서 어떤 오라러시를 가져온다고 해도 이때를 대체할 수 없을 만큼 큰 임팩트를 준 오라러시는 없을 정도로 개사이다 장면인데, 조타로가 꾹꾹 참아왔던 것을 한 번에 표출시킨 장면이다. 처음부터 결말은 정해져 있었지만 결말까지 가는 과정에서 스틸리댄이 계속 깐족거리는 빌드업이 재미있었으며 작가도 조타로의 빡침을 표현하고자 원작에서 몇 페이지를 걸쳐 그릴 정도로 명장면이었다. 딸이나 엄마의 목숨이 걸려있고 언제 어디서나 암살자들이 온다는 긴장감을 놓을 수 없는 여행에서 주인공 파티가 앞뒤 생각 없이 시원하게 웃었던 장면이다. 여기에 조셉은 끝까지 눈치채지 못해서 바보처럼 얼탔던 것도 웃음 포인트다. 하이 프리스티스를 만나기 바로 직전 다섯 명인데 자연스럽게 여섯 개의 컵이 놓여진 것을 눈치챌 때 이런 작은 디테일로 흥미를 유발시킬 수 있다는 점 때문에 명장면에 넣었다. 일상생활에서도 인원수에 맞지 않게 컵을 놓는다면 누구든지 이것을 보고 이상함을 느낄 것이다. 페이드인 처리를 통해 하이 프리스티스의 입안 깊숙한 곳에서부터 점진적으로 치아를 발치해주는 스타 플래티나의 기합은 언제 들어도 경쾌하지만 러워즈 때와는 달리 도대체 스타 플래티나가 부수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같은 주먹의 한계를 테스트해보는 장면 같아 보였다. 이집트로 넘어와서 처음으로 싸운 상대이자 두 명을 전투불능 상태로 빠뜨린 은두르와의 대결은 장소와 심리전에서 꽤나 제약이 많이 걸린 싸움이었는데 특히 마지막에 갑자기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고 옆에서 이기가 점점 두려움을 느끼는 장면은 서부의 검맹극처럼 연출을 기막히게 잘 해냈다. 또한 은두르가 이후 셉셉이 같은 짓을 하지 않고 깔끔하게 패배를 시인하는 모습에서 구영신 가운데 유일하게 악당 같지 않은 악당이었다. 수싸움이 많아지면 텍스트가 많아지거나 가독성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래서 작가가 직선적인 형태의 스탠드를 불러와 대립관계를 세우되 여기에 아군의 힘을 빼앗은 적이라는 설정을 더함으로써 조타로와 폴나레프가 싸운 적이 없지만 만약에 싸운다면 어떻게 될지 나름 이 프로 만든 수싸움을 최소한으로 한 단순했던 대결이라 생각한다. 일반적인 파워 인플레, 계단식 점진적 과부하 싸움, 토너먼트전을 배제하기 위해 눈치 싸움과 두뇌 싸움을 가미한 대결이었다. 그렇다고 해서 텍스트가 많이 쏟아진 것도 아니고 또 포커의 룰을 모른다고 해서 재미가 없는 에피소드도 아니었다. 이 대결이 특별했던 점은 삼 부에서 스탠드가 처음으로 나와서 능력에 대해 강조하는데 여기서만큼은 스탠드보다는 두 인물에게 포커싱을 맞춤으로써 아주 잠깐 능력을 쓰는 도박 만화로 변했다는 점이 놀라웠다. 육 부에서 리메이크를 하지만 이때만큼의 포스가 나오지 않을 정도로 제이다비전은 잘 만든 에피소드라 생각된다. 카우보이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있는 작가가 호로스를 쉽게 retire 시키지 않고 타로카드 유저인데도 후반부까지 살려두었는데 이는 원래 호로스를 조스타 일행 쪽으로 편입시키려고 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한번 실패했는데 디오가 다시 기회를 주며 이 간극에도 등장할 수 있었다. 여기서 더월드의 무시무시함을 보여준 것도 보너스 컷이라 생각된다. 대다수의 다른 구영신들에 비해서 마지막에 등장한 구영신이라 그런지 대담하게 움직이고 사람보다 더 뛰어난 지능으로 의심이 갈만한 인간을 사고사 처리하고 인간이나 다른 종의 동물을 두려워하지 않은 마치 상위 포식자처럼 행동하여 포스가 지리긴 했다. 애초에 이기와 펫숍의 싸움 자체가 명장면인 이유가 이기가 본인이 선택해서 싸운 싸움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기 때문인데 이 대결에서 더 풀로 페이크를 걸어 도망치거나 역공하는 장면도 기가 막혔지만 역시 최고의 명장면은 궁지에 몰려있을 때 펫숍이 입에서 날리려는 얼음광선을 이기가 본인 입으로 닫아서 끝내는 게 고트다. 다친 이기를 따라가는 조스타 일행은 갑작스럽게 식은땀과 압박감을 느끼면서 디오의 저택에 도달한다. 이때의 분위기를 애니에서는 색 대비를 통해 흉흉하면서도 차가운 분위기를 조성했으며 분명 가까이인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렌즈를 굴절시켜 저택은 높아 보이게 조스타 일행은 작아 보이게 표현하는 기법을 쓴 명장면이라 생각한다. T 다비는 J 다비보다 좀 더 우월한 모습으로 등장하여 디오의 집사다운 면모를 보여주기도 했지만 결국 주인이나 부하나 똑같이 처음에만 쿨한 척하고 능력이 파해된 순간부터는 허둥지둥 당황하는 모습이 똑같았다. 다만 능력 자체는 독특해서 기억에 남는 장면이었는데 retire 당할 때도 어떻게 얻어터질지 미리 파악할 수 있던 것을 알 수 있는 재미난 에피소드였다. 구영신들이나 타로카드 술자들은 디오에게 충성하는 부류와 고용된 부류로 나눠져 있어서 다양한 성격의 인물상들이 존재한다. 하지만 이들과 달리 바닐라 아이스는 좀 다른 인물이었는데 다른 삼인방이 먼저 만났어도 누군가는 필히 죽었을 정도로 등장신부터 남달랐다. 자신의 목숨보다 디오를 향한 충성심이 압도할 정도로 쿨하게 자신의 목을 베는 모습에서 바닐라 아이스만큼은 충성도나 스탠드 능력이 규격 외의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다. 제대로 된 활약을 하지 못한 압둘이 갑작스럽게 가버린 장면이다. 이 죽음에서 시사하는 바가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폴나레프에게 호승심을 불러일으키게 만들었다는 것과 또 다른 하나는 크림의 능력이 무시무시하다는 것이었다. 이전까지는 웬만해선 능력에 당하고 파악하는 시간을 주었지만 압둘이 죽을 때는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삭제해버려서 논리를 개무시하는 냉정한 적의 첫 등장을 알렸다. 폴나레프의 삼지선다가 끝나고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폴나레프를 대신해서 이기가 희생하는데 이때 폴나레프의 대사 하나하나가 주옥 같았던 게 더 풀의 모래가 영혼이 없는 텅 빈 껍데기라는 것을 말하며 얼굴이 일그러지는 폴나레프의 표정이 압권이다. 압둘은 정말 순식간에 가버려서 놀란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면 이기는 싸우다가 서서히 죽어가는 서사를 만들어서 슬픈 장면을 만들었다. 이후 이기가 죽은 자리에만 황금의 빛이 내리쬐는 게 감동은 두 배가 되었다. 이전에 여행을 출발하기 전 디오는 사람의 빈틈을 파고드는 독특한 매력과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다고 먼저 만난 사람들이 묘사했었다. 그래서 이 말에 해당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라 생각되는데 처음에는 단순하게 상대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두다가 능력을 조금 보여줌으로써 동요를 일으키고 다시 부정할 시 또다시 능력으로 동요를 일으켜 굳센 마음의 균열을 만들어 교묘하게 파고든다. 역시나 간극에 해당되지만 여태까지 어떻게 부하를 고용했는지 알 수 있던 부분이었다. 카쿄인이 도넛이 되기 전에 날린 마지막 컷이다. 원작에서는 컷신을 나눠서 연출했지만 애니로 넘어와서는 쓰리디 효과를 넣음으로써 디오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입체적으로 표현했고 날아가는 형태도 사각지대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 장면이 있었기에 더월드의 능력을 추리해낼 수 있었고 조스타 일행이 승리할 수 있었다. 서로 같은 타입의 스탠드로 러쉬를 경합하는 모습은 라이벌 관계라는 것을 입증했고 이때 러쉬 시작의 구도를 원작으로 보면 웃기기도 하지만 애니에서는 나름 진지한 상황으로 만들어냈다. 또한 디오가 조타로에게 걸어가는 구도는 워낙 유명해서 그런지 외국에서는 패러디로 많이 쓰일 만큼 특유의 각도가 있다. 육 부에서 푸치가 조린에게 쓰는 걸로 리메이크가 되기도 했던 나이프 던지기는 디오가 조타로와 거리를 둔 채 확실하게 죽이기 위해 쓴 기술이다. 당시 시간정지 오 초를 꼼꼼하게 일일이 세주는 디오의 세심함을 엿볼 수 있고 영 초가 된 순간 나이프를 쓰리디화하여 작화팀이 다른 곳에 힘을 더 줄 수 있었다고 생각된다. 디오와의 대결은 매번이 명장면이지만 제일 쫄깃했던 게 심장으로 도박을 한 것이었는데 어떻게 해서든 한방 먹이려는 조타로와 마무리를 짓기 위해 여러 수작을 벌이는 디오의 줄다리기 싸움이었다. 특히 디오가 계속 의심에 의심을 반복하는 바람에 조타로는 진척이 보이질 않았고 더군다나 폴나레프가 끼어들어서 계획도 차질이 생기고 디오가 경찰을 이용해 총을 쏘는 등 단 한 방을 날리기 위해서 여러 퀘스트를 클리어해야만 했다. 결국 심리전에서 우위를 선 조타로가 디오를 사정거리 안에 끌고 오는데 성공하여 디오의 두개골을 박살내는 짜릿함을 느낄 수 있었다. 최종 전투에서 최고의 명장면이다. 이 장면이 명장면이 아니면 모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둘의 대결에서 클라이막스를 찍은 장면인데 사실 로드롤러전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많고 많은 물건들 가운데서 로드롤러라는 것을 콕 집어서 가져왔다는 게 은근 웃음벨이기도 하다. 이전까지 로드롤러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트럭 종류 중 하나만 알고 있었는데 어쨌든 오브이에이에서는 막타로 로드롤러가 터지고 리메이크판에서는 터지지 않는다. 이후에 조타로를 이겼다며 흥분을 감출 수 없는 디오의 오만한 모습이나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조타로의 시간정지에 당해 뒤를 잡히는 모습까지 아주 완벽한 연출이었다. 맨 마지막 공항에서 헤어지는 세 사람의 모습도 명장면이라 생각하는데 원작에서는 헤어짐에 아쉬움이 더해진 모습만 나왔다면 애니로 넘어와서는 아쉬움과 슬픔이 더해진 모습으로 원작을 초월했다고 생각한다. 특히 조타로나 조세, 폴나레프 셋의 눈가가 촉촉한 것을 잘 표현했고 이후 비행기를 타고 날아갈 때 조타로가 찍었던 사진을 보며 흐뭇해하는 표정이 엔딩의 화룡점정을 찍는다.